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하이드로 스펀지 사용법 알려드릴게요. 스펀지 잘라볼게요. 저는 종류 진짜 요즘 많잖아요. 근데 이게 가장 좋아요. 마른 스펀지도 가끔 쓰는데 진짜 가끔? 나중에 마른 스펀지 쓸 때 스펀지 자르는 법이나 그런 것도 한번 영상 찍을게요. 이렇게 여섯 개가 있고요. 이거 검정색은 수분을 덜 머금고 있는 느낌이어서 지난번에 같이 똑같이 샀다가 훨씬 더 적게 쓰고 버려야 되고 수분감도 좀 덜 먹고 있고 그래서 무조건 흰색으로만 사요. 좀 때타긴 해도. 이렇게 딱딱해요. 근데 이렇게 딱딱한 거 그대로 파운데이션 묻히거나 수분감 있는 제품들을 묻히잖아요. 그러면 이 스펀지가 다 먹어서 얼굴이 엄청 건조해져요. 그래서 물을 처음에 이렇게 눌러가면서 물을 먹여주는데 밖에 학생들이 엄청 시끄럽네요. 이렇게 한 다섯 번, 여섯 번 이 정도 누르다 보면 이렇게 막 부들부들 이렇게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부드럽게 인절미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여요. 처음엔 아무래도 좀 고정해놓는 이런 코팅된 이런 성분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물이 뿌해서 이렇게 부들부들해지면은 조금 더 헹궈서 쓰거나 비누로 살짝 묻혀서 세척해서 쓰거나 어쨌든 이 뭔가 뿌연 물들이 안 나오는 상태까지 헹궈 놓은 다음에 써요. 그리고 이 더분 하이드로 스펀지가 좋은 게 보통 이런 수분 스펀지 새 거는 힘이 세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두드릴 때 자국이 다 남거든요. 근데 이 스펀지는 자국이 안 남아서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음, 이 면을 써도 되고 요면 써도 되고 이면 잘 안 쓰고 어, 여기 면이랑 요렇게 요렇게. 그래서 저는 스펀지 하나만 사야 된다 하면 이 더분 하이드로 스펀지 완전 추천해요. 그리고 스펀지를 잡을 때 이렇게 마우스처럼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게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두드려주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옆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는 두드리는데 이 스펀지가 대부분 요 전체 면적이 피부에 닿아야 되고 좁은 면적 사용할 때는 살짝 이렇게 띄어서 닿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게 막 구겨져가지고 이렇게 돼서 뭐 여기 조금 닿거나 이러면은 스펀지 사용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항상 스펀지는 톡톡톡 힘 빼고 잡는 힘은 확실하게 잡고 움직이는 힘은 좀 빼고 그렇게 해서 슉슉슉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이거 스태프들 진짜 많이 연습했었는데. 근데 집에서 내 얼굴에 할 때 이렇게 두드리면서 힘 빼는 연습하고 난 다음에 얼굴에 쓰잖아요. 그러면 더 쉬워요. 제가 나중에 메이크업 할 때 또 사용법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